아, 까꿍. 아, 현수. 이렇게 귀여울 수도 힘들어요. 아, 이렇게 귀여울 수가. 제가 많은 귀여운 얼굴들을 많이 그려봤는데 이 현수만큼 귀여운 아이도 드뭅니다. 생각이 잘 안 날 정도로 아주 귀엽고 뭐라 그러죠? 영리하게 생겼고 뭐 어떻게 형용할 수 없게끔 아, 약간 반곱슬이면서, 아, 반곱슬 아니네요. 상당히 그래도 곱슬머리죠. 이렇게 귀엽기도 힘들죠. 이런 귀여운 아, 아가라 그러긴 그렇고 소녀는 보기 힘듭니다. 그래서 예, 오랜만에 참 마음에 드는 소년 아가를 그려봅니다. 현수, 엄마와 함께 오셨어요, 왔었어요. 어머님하고 같이 오셨는데, 아, 꼭 그려보고 싶을 만큼 아주 상큼하고 귀여운 아, 소년입니다. 머리가 꼬부라지면서 <laughs> 이렇게 귀엽게, 귀엽게 꼬부라졌습니다. 꼬불꼬불한 머리죠. 예, 곱슬머리, 귀여운 소년. 굉장히 이렇게 딱 보기에도 깔끔하고 영리해 보이죠? 예, 예. 그리고 어딘지 모르게 정감이 탁 하는 그런 얼굴입니다. 예. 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예쁜 얼굴, 귀여운 얼굴은 참 보기 드뭅니다. 저도 스케치를 많이 해봤지만 이렇게 귀여운 소년의 얼굴은 참 드뭅니다. 그 머리, 곱슬머리 역시 또 예쁘죠? 예. 하얀 티셔츠에 체크무늬 옷을 입었네요. 예. 뭐 약간 두꺼운 색깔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살짝 넣어볼까요? 예. 어, 안 넣어도 좋고 넣어도 좋습니다. 상당히 귀여운 <laughs> 소년입니다. 여기다 그럼 흰색으로 머릿결을 약간 보강해 볼까요? 예. 여기에 약간 반짝반짝 빛납니다, 머리가. 그리고 여기서 휘돌이 치는 머리가 좀 있고요. 여기서 애교 머리도 살짝 나옵니다. 여기서 뒤편으로 가면서 이렇게 나옵니다. 예.
반짝 빛나고요. 반짝 빛납니다. <laughs> 아, 귀여워요. 머리인데 머리통 나왔는지 모르겠네. 예, 딱 반짝 빛나고요. 여기도 살짝 빛납니다. 예. 그리고 옷이 앞에 이렇게 착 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영어가 무슨 써 있나요? 그리고 여기 흰색 흰 샤스를 살짝 흰 샤스를 해볼까요? 안에 샤스를 살짝 해봅니다. 네, 잘 나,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이 예쁜 소녀는 현수, 현수는 올 겨울에 또 그려드릴게요. 올 겨울에 생, 어, 기억하시고 기억했다가 꼭 올 겨울에 다시 한번 그려드리고 내년에 또 그려드리고 점점 커갈 때마다 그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쇼트 영상 올라가면은 음악이 딱 들어오겠죠? 네, 음악이 들어올 때 예쁜 음악을 골라서 아, 올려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쇼트 영상 확인하러 갈까요? 쇼트 영상은 카톡에 공유해서 딱 담으세요. 그러면 갖고 다니기 편합니다. 그리고 친구한테 자랑할 때 전달도 잘 되고요. 쇼트 영상 확인하러 갑니다.